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월호를 기억해야 합니다란 주제로 전라도닷컴 황풍년 편집장과 함께합니다.
봄빛은 더없이 곱고 환한데, 초록은 저렇듯 눈부시도록 돋아나는데, 사월 십육일은 결코 꽃잎 날리는 호시절, 따뜻한 봄날이 아닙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세월호 참사 오 주기의 날입니다. 자식 잃은 어미아비의 슬픔은 여즉 시퍼렇고 삼백사 명 희생자들의 억울함도 아직 풀 길 없어 춥고 서러운 겨울 하루입니다. 돌아볼수록 참으로 애통하고 가슴이 미어집니다. 오 년이 흘렀지만 기막힌 참사의 진상은 바닷속에 잠겨있고, 사람이 먼저인 안전한 나라를 만들자던 다짐도 희미해졌습니다. 누가 그 낡은 배를 개조해 꽃다운 아이들을 태웠는지, 기어이 안개 낀 바다에 뛰어보냈는지, 탈출을 독려하기는커녕 가만 있으라는 명령은 어디서부터 왔는지, 왜 필사적인 구조작업은 하지 않고 침몰하는 배를 바라보면서 수많은 생존자들을 그대로 수장시켰는지, 대체 왜 누가 의혹투성이인 참사의 원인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하라는 유가족들의 절박한 외침을 틀어막고 탄압했는지, 명백한 기록들을 숨기고 조작하고 있는지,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밝히거나 바로잡지 못한 채 흘려보낸 안타까운 오 년 세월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 한쪽에서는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을 집요하게 비하하고 괴롭히면서 이제 그만하라는 주술을 오 년 내내 외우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세월호의 아픔에 공감해본 적 없는 기득권 세력들의 야만적인 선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들은 친일청산도 이제 그만이요, 이 땅 곳곳에서 벌어졌던 양민학살도 이제 그만이요, 수많은 민주열사들의 의문사를 밝히는 일도, 오월 광주의 진실도 이제 그만하자고 해왔습니다. 민생을 핑계삼아 또 경제를 앞세우며 한사코 진실과 정의를 가로막아온 해묵은 속임수에 이제 더 이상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길고 아득했을지 모르지만 이제 겨우 오 년입니다. 세월호가 무참하게 침몰하고 꽃다운 어린 생명들을 떠나보내던 그 봄날의 참혹함을 잊기에는 사람이라면 너무도 짧은 세월입니다. 세월호를 영원히 기억해야만 우리는 인간의 존엄함을 훼손하는 그 어떤 물질적 풍요에도 맞설 수 있는 안전한 문명사회를 지켜갈 수 있을 겁니다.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은 오늘, 우리에게 진실의 반대말은 거짓이 아니라 망각입니다. 정의의 반대말은 불의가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삼가 세월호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황풍년 편집장은 전라도 곳곳의 마을 풍경과 너른 들판, 갯벌에서 땀 흘려 일하는 어르신들을 기록하는 토종 잡지 전라도닷컴의 편집장 겸 발행인입니다. 또한 전국 지역 출판인들의 모임인 한국지역출판문화잡지연대 대표로서 해마다 지역책들의 한마당 한국지역도서전을 열고 있습니다.